많은 분들한테도 생소한 기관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도 제가 저희 회사 면접 볼 때 저희 회사 이름을 틀렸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회사 이름이 <laughs> 면접 볼 때도 틀린 <laughs> 발언을 틀릴 정도로 정확히 말씀드리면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 <laughs> 굉장히 길죠. 그래서 과기정통부 산하에 속하는 공공기관이고요. 그래서 과학기술 인력, R&D 인력을 대상으로 교육 사업을 그리고 인재정책 사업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공이다 보니까 조직문화 쪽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앞선 그런 사례 기관들에 대비해서 막 이렇게 제대로 알려드릴 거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가 실무자 입장에서 한정된 재원 그리고 한정된 조건에서 어떻게 하면 좀 좋은 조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지 제가 좀 고민했던 부분들을 조금 쉐어해드리는 걸로 최근에 이제 계속 좀 이렇게 GPTW 항의를 했었는데, 그 차원에서 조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겨우 한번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다려주셔서 죄송하고 또 갑작스럽게 초청을 좀 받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시간 많이 뺏은 만큼 뭐 좀 도움이 돼야 된다 부담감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고민하고 있는 것들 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가과학기술인력개발원, 아까 말씀드렸던 과기부 산하의 교육사업, 인재정책 연구를 담당하는 공공기관이고요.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뭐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수한 거는 저희는 이제 공공기관이다 보니까는 이제 모든 활동들, 저희가 조직 문화를 혁신하기 위한 모든 활동들이 좀 상당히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이걸 또 소개를 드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저희가 나라에 이바지하는 그런 이제 세금을 이렇게 활용하는 기관으로서 나라에 이바지하는 이런 연구나 사업을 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직원들이 행복한 게 먼저다라는 차원에서 여러 좀 조직 문화 그리고 직원들 성장시킬 수 있는 좀 혁신적인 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뭐 눈에 보이는 이제 인증이나 지표가 단 아니지만 그래도 좀 성과 좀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저희 기관장께서는 그래도 가장 좋아하시는 게 직원들이 만족하는 여기 GPTW가 주관하는 일하기 좋은 직장에 선정된 것, 그리고 또 혁신 리더들이 나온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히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런 인증들이 있었고요. 좀 조직 문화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많이 고민을 하시겠지만 저희도 이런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먼저 뭔가 좋은 조직 문화를 바꾸려고 한다면 어쨌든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모든 저희 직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쪽으로 뭔가 바꾸려고 해도 저항이 일어나기 나름인 것 같고요. 뭔가 좀 새롭게 하려고 그러면 오해부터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저들 왜 저러지? 약간 그런 것들, 그런 고민들이 하나가 있었고, 그리고 저희 부럽습니다. 가끔 이런 데 와서 사례를 들으면은 아까도 좋은 사례들 정말 많았는데, 이런 예산, 사업이 잘 되고 소위 말하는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고 또 활용할 수 있는 가용 예산이 많으면은 얼마든지 직원들 위해서 좋은 걸 많이 해줄 수 있는데, 뭐 모든 회사가 그렇진 않죠. 다 한정되어 있죠. 근데 특히나 저희는 뭔가 예산으로 뭔가 하려 그러면은 바로 지적들이 들어옵니다. 쟤들 세금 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이런 국민적인 따가운 눈초리와 함께 그것까지 상관이 없는데 <laughs> 이제 감사, 부처관 부처의 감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좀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 방만하게 경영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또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행정 절차들이 보수적이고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동호회비 뭔가 지원해 주려고 그러면은 거기에 부수적으로 딸려온 것들이 어마무시합니다. 현금으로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저희 또 특정적인 게 원장, 이제 기관장, 대표이사, 사장이 3년마다 정기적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체가 되니까 항상 새로운 기관장이 오시면은 과거에 이런 직원들의 이제 하는 문화라든지 그리고 과거의 행태들을 약간 척결, 뭐라 그러죠? 청산하려는 그런 습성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자꾸 방향이 바뀌니까 직원들이 혼란해하는 것들, 그리고 리더가 언행불일치하는 것들, 그리고 사회가 바뀌는 것들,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떻게 고민을 좀 많이 했냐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이제 제가 이때는 2018년도에 한창 이때 뭐 워라밸 같은 붐이 좀 일어났어요. 직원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해주자 이런 워라밸 붐이 일어났고, 저는 이제 이 당시에는 인사팀에서 일을 하진 않았고 수혜하는 평직원 입장에서 이렇게 수혜를 받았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인사팀 직원들이 난리가 났죠. 원장님이 이제 딱 새로 오셔가지고 방침이 생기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좋은 프로그램들을 다 한번 뒤져와봐. 약간 이런 지시가 떨어졌죠. 그래서 엄청 고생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막 이거 저희도 한 사례집 발간했었는데 한 몇백 개 되는 사례들을 다 모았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저희 예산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 20가지 런칭을 했죠. 물론 이제 훌륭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도 정말 좋은 것들 많았고요. 근데 직원들이 이야기를 해보고 들어보면 이게 과연 진짜 우리 이걸 하는 걸 함으로써 저희 조직이 좋아지는 건가? 그냥 남들 하는 거 가져온 거 아닌 건가? 우리에게 맞는 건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조직문화 프로그램이라는 것들은 정말 이제 좋은 것들이 많긴 하지만, 특히 또 외국에 산다 그러면 뭐 좋은 것들 많긴 하지만 나에게 맞는 옷을 좀 재단해서 입혀는 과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아까도 나왔는데 저 아까 굉장히 놀랐어요. NCC 사례 들으면서 저 좀 감동받았는데 호칭 브레이킹 있잖아요. 호칭 브레이킹. 굉장히 사실 간단한 것 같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왜 호칭 브레이킹하고 또 목표가 뭐고 그걸 함으로써 얻게 되는 베네핏이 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저희 그때 이제 이 호칭 브레이킹 프레임이 어떻게 시작됐냐면, 원장님이 딱 차 타고 오시다가 신문을 보셨는데 그 당시에 삼성 회사가 갑자기 프로 호칭을 도입하고 호칭 브레이킹 하겠습니다 라는 기사를 보신 거예요. 앞뒤 맥락은 다 잘리고 기사만 본 거죠. 그래서 우리 회사도 삼성이 하니까 이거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게 본 목적은 아까 NCC에서 추구하신 것처럼 이제 소통이 원활하게 되고 아이디어의 교류가 활발하게 되고 이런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그것만 하기 위해서 뭐가 생겼냐면 호칭 브레이킹 하고 싶은데 갑자기 이것저것 마음에 걸리네? 그러면 원장은 원장이라고 부르자. 아, 근데 원장을 부르는데 본부장은 좀 대우해줘야 되지 않아? 본부장은 본부장님이라고 부르자. 그리고 아, 근데 실장들 보직자 서운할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이 매뉴얼이 나왔어요. 매뉴얼이. 아랫사람이 실장 부를 때는 실장님, 윗사람이 아랫사람 부를 때는 프로님, 그리고 윗사람 아랫사람 중에서도 직급이 높은 사람 부를 때는 프로님, 그리고 그 직급 높은 사람 아랫사람 부를 때는 프로, 이렇게 한 8가지의 매뉴얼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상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저희한테는 가품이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제가 이제 조직 문화를 담당하게 되면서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진짜 고민을 해보자. 우리에게 맞는 뭔지. 사람들 요즘에 MBTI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 기관 체질이 뭐고 적성이 뭔지 좀 고민을 해보자라는 것들에서 좀 저희가 노력을 했던 게, 과거에는 저희는 확실히 이런 임시 방편이었습니다. 남들이 한다는 거 따라하는 거. 근데 좀 더 나아가면은 이제 HR 부서의 일이 되죠. 아, 뭐가 이슈가 있으니까 이거 덮어보자, 대응해보자. 이렇게 현상 대응 차원이 나오고요. 근데 저희가 좀 추구했던 거는 그냥 누가 눈에 보여지는 액티비티나 행동 프로그램이 아니라 체질을 좀 바꿔보자. 누가 시키지 않고 누가 관리하지 않아도 우리가 좀 이렇게 행동을 이렇게 바꿔나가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좀 체질 개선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과거가 top-down으로 이거 하자 해가지고 딱 시켰다면은 이제 종합적으로 우리의 행동 양식, 근본에 깔려있는 그런 행동의 가치관들을 좀 바꿔보자라는 차원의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되면은 과거에는 자꾸 좋은 조직문화 프로그램을 해놓고서는 인사팀에서 말을 하죠. 왜 이거 안 하냐고 실적 관리라고 막 혼을 내요. 막 동호회 활동 안 한다고 실적이 딸린다고 막 구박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고 누가 관리하지 않아도 자율적으로 실천하고 윗사람이 관리가 아닌 내 동료들이 이렇게 하자는 좀 눈치가 보이게 되고 약간 이제 이런 동료에 의한 동료가 발생한다라는 차원에서 노력을 했고요. 이제 그 과정에서 저희 GPTW의 도움을 한 3년간 많이 받았습니다. 내부적으로 뭔가 survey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bias 요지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객관적으로 가자라고 해가지고 전문 진단기관을 좀 찾았고요. 여러 저도 고민을 하면서 뭐 맥킨지 7S 모델, 퀸 경쟁가치 모델, 뭐 다니엘 데니스 모델 이런 많은 조직의 경영이라든지 조직을 진단하는 툴들이 많았는데 이런 조직 문화 차원에서는 제가 연구하고 분석해본 결과 그 GPTW가 추구하시는 그 9 모델이 제일 좀 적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도입하고 해보자 해서 여기 딸려오는 인증은 좀 부가적인 거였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이제 목적이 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직원들이 좀 오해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진단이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서 survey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아, 애들 회사에서 뭐 상 받으려고 하는 것 같네? 약간 이런 인식이 들어갈까봐 그래서 정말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이건 진짜로 상은 그냥 부가적이 딸려오고 못 받으면 많은 거고 그래서 진짜 솔직하게 우리 체질을 바꾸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대답을 해보자라는 그런 노력도 조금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좀 세부적으로 목표치를 세우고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객관적으로 저희가 GPTW 통해서 좀 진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과거에 저희가 하고 있던 것들도 분명히 좋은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진짜 찾아내기 위해서 IPA 분석 통해서 살릴 거, 없앨 거, 목적을 개선할 거, 취지를 변경할 거 이런 것들 다 종합적으로 기존의 것들을 다 분석을 했고요. 폐지할 것도 폐지했고 그 다음에 새로 뭐 도입하려는 것들도 아까도 말씀하셨었는데 그냥 이거 하자 하고 실행하는 거는 정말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직원들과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들, 뭐 대화라는 게 여러 루트가 있을 수 있지만 물어보고 대답 듣고 대답의 피드백을 반영해주고 이런 작업들을 한 세 번 거쳐서 종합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이런 기관 차원에서 우리가 바꿔야 할 것들 모두 힘을 합쳐서 직원들이 조금 불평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우리 기관을 위해서 바꿔야 될 것들, 반대로 직원들이 희망하고 우리 기관이 직원들을 위해서 좀 양보해 줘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한 12가지 프로그램을 이제 런칭을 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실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보시면은 여러분들 기관에서 하시거나 많이 뭐 이제 익숙하신 것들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거 끝나고 이제 상도 받고 아까 말 보여드린 인증도 받고 이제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데 냉정하게 이제 제가 원점으로 돌아 생각해봤습니다. 이걸 함으로써 진짜 저희 회사가 좋은 회사가 됐느냐, GPT, GWP가 됐느냐라고 고민해봤는데 전 개인적으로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직원들이 너무나 행복해야 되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일하기 좋은 직장, 그 GWP라는 단어를 직독직역하면은 일하기 좋은 직장이잖아요. 그 결론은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런 직장은 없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laughs> GWP라는 되게 싫어하실 수 있어요, 관계자분들. 없다. 왜냐하면 일을 하는 순간 그거는 스트레스고 그 직장이 조금 싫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하기 좋은 놀이동산 이래봐야 그럼 놀이동산이 노는 게 아니잖아요. 일하는 곳이지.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있는 것 같아요. 다니고 싶은 직장. 어차피 직장이란 거는 자기가 개인의 가치를 실현하든지 아니면 수입을 벌든지 인생을 위해서 다녀야 되는 건데 이왕이면은 내가 가고 싶은 직장이 어딘가라고 고민을 했을 때 다니고 싶은 직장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뭐냐? 근데 그때까지 우리 회사는 아니었던 것 같고 어떤 회사냐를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우연찮게 그거를 받았는데 간단한 예시를 드리면 한 대기업 그룹사였어요. IT 그룹사였는데 제 전 직장이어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녹화가 돼서 좀 죄송. <laughs> 롯데 정보통신이란 롯데 IT 회사였어요. 근데 자꾸 벤처 쪽으로 다 인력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때 IT 붐이 일어나면서. 근데 그래서 그들 TF 생기면서 고민을 했죠. 그 TF 담당자랑 제가 통화 이야기를 한 건데 도대체 왜 자꾸 인력이 빠져나갈까? 우리는 그래도 대기업이고 저기는 벤처고 아직도 불안정성이 높은데 왜 자꾸 빠져나갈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인터뷰를 해본 결과 제대로 말 안 하죠. 그래서 아, 돈이 좀 부족한가? IT 붐이 일어났으니까 돈을 좀 더 줄게. 여기 남아라 했는데 괜찮대요. 돈은 충분하대요. 근데 그래 돈이 아니야? 그럼 일을 좀 줄여줘 볼까? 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줄여준다 했더니 아, 괜찮대요. 어차피 IT 하는 사람들이야. 일 많이 하는 건 이골이 나가지고 더 하는 건 아무 상관이 없대요. 그럼 도대체 뭐냐? 라고 해서 고민을 하고 찾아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 벤처의 IT 개발자 한 명을 보고 다 따라간 겁니다. 그 개발자가 워낙 뛰어나고 그 사람이랑 일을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그 같이 일하는 사람의 가치를 높여줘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고 이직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제가 좀 답을 찾은 게 뭐냐면 정말 좋은 회사가 되려면은 저희가 좀 추구하는 방향인데 회사가 성장해야 됩니다.
아주 나쁜 말로 정말 정말 좋은 회사는 직원들을 위해서 이렇게 뭘 안 해줘도 그 회사를 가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그 회사에 속함으로써 내가 이 분야에서만큼은 어느 정도까지 성장해야 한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삼성 다니면은 반도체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것처럼 적어도 우리 KRD에서 일하면은 R&D 인력의 교육에 대해서는 최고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그런 컨센서스를 직원들한테 형성해주자라면은 저희 회사가 굉장히 다니고 싶은 매력적인 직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건 고민했었고요. 그때부터 저희가 이제 포커싱을 직원의 성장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구한 거는 결국은 학습과 일을 통해서 직원 성장시키고, 그거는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기관이 또 발전을 하고 그러면 또 좋은 직장이 되고, 이런 GWP를 추구한다라는 저희가 방향을 가졌고요. 그래서 이걸 위해서 직원의 이제 뭐 HR 용어로는 경력개발 제도라고 하죠. 그 경력개발 제도를 본격적으로 이제 연구하고 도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관에서 필요한 그리고 사회가 필요로 한 전문가 유형들을 도출하고 그런 것들을 역량 개발 계획에 어떻게 연계할 수 있는지도 연구를 좀 많이 했고요. 그래서 과정 복잡한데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짧게 설명드리고 필요하시면 제가 또 자료는 다 공유 드릴게요. 공공기관에서 여러분들의 세금을 받으면서 해야 될 거는 가치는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연락 주시면 자료는 다 드릴 테니까. 그래서 현황 분석을 하고 그리고 요구 분석을 하고 모델 정립하고 직무기술서 보완하고 이 자체 연구 기간만 한 1년 반 정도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이런 이제 앞으로 너희들이 나가야 될 전력 목표들 그리고 이제 프로파일들을 다 제공을 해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공유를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어떤 어떤 역량들이 필요한지 역량 모델링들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루트로 너희가 계속 계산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거나 어떤 근무 경력을 쌓다 보면 전문가가 될 수 있는지 경력 경로에 대한 연구와 제시도 좀 해줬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춘 이제 교육 프로그램까지 종합적으로 제시해서 결과적으로 저희는 이제 조직 문화라 함은 저희 조직 문화의 슬로건은 직원을 성장시키는 조직 문화라는 거에 슬로건을 맞추고 모든 HR 프로세스, 채용, 배치, 교육, 평가, 보상, 승진, 보임까지 이 CDP의 목표에 연계를 맞춰서 저희가 직원을 채용하고 보상하고 승진시키고 평가하고 퇴직관리까지 요거까지에 맞추는 거를 저희가 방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대부분 경력 개발 같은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사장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묻혀버리는 게 굉장히 이제 발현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제도를 만들기가 쉽지 않고 저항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눈에 보이는 프로젝트가 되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경로에 맞춘 이런 이제 개발 계획서 같은 것들을 직원들한테 다 작성하게끔 하고요. 그리고 역량 모델에 맞춘 역량 개발 계획까지 다 작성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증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도입을 해서 이거에 기관에 맞춰가지고 최대한 저희 기관장님이 누가 오시든 간에 인사 배치할 때는 본인이 CDP에 희망하는 부서에 맞추는 게 KPI로 되어 있죠. 최대한 맞추는 것들. 이런 이제 부가적인 액티비티 통해서 직원들한테 조금 이제 우리가 정말 의지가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또 여기서 조금 위험한 게 나는 경력을 성장시켜주고 직원 성장시켜준다고 기관은 생각하는데 이게 정말 외부에서도 통용되느냐라는 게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기관은 최대한 이 사람이 전문성을 갖춰가지고 외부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많이 지원을 해줍니다. 제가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발표하고 강의하고 있는 것도 뭐 저희 이제 컨설턴트나 강사로서 인증을 받았고 활동해라라고 저희 출장비까지 받아서 왔거든요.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러면서 자기 성장을 해 나갈 거고 저희 기관의 이제 홍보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핵심 인재 프로그램들, 그다음에 특임 교수 사내 직원들이 특임 교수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그리고 내부 컨설턴트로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진짜 저희 컨설팅 사업에 참여를 시킵니다. 그들이 주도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학습 조직들 지원하는 것들 열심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빨리 달려왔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제가 이거 제가 한 건 아니고 이 제가 존경하는 이런 김성주 교수님께서 쓰신 이론인데 저는 사실 예전에는 좀 이 생각이었어요. 회사가 좋은 회사라는 거는 좀 이렇게 성장만 해야, 그러니까 계속 회사 성장해야지 직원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약간 이게 착취 문화 쪽에 가까웠는데 점점 요즘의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구성원이 인간다운 삶을 하는 거를 추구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저는 아직은 뭐 많이 생각이 바뀌었지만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눈앞에 좋은 그 구성원들이 행복해하는 걸 위해서 회사의 목표를 실패하면은 그 회사는 결국에는 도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이 나올 수도 있고요. 회사가 정말 쭉쭉쭉 사업 성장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환경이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때는 결론적으로 요 좋은 구성원의 행복한 삶을 추구해주는 것도 좋은데 거기에 더불어서 이 모든 조직문화 프로그램들이 우리 회사의 목표와 생존과 성장에 어느 정도 어떻게 연계가 되고 도움이 되느냐, 이거에 고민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짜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도 물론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좀 쉐어해드렸고요. 근데 정말 어렵습니다. 조직문화가 답이 있으면 그냥 그 답대로 하면 너무나 쉬운 건데 저희 R&D 기술 쪽은 그렇거든요. 기술 답이 있으면 하면 되는데 이건 정말 너무 답이 없어서 지금 여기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고요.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쉐어할 수 있는 고민거리들 앞으로도 많이 조금 그런 공유하고 또 여러분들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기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있으실까요? 네, 질문 없으시면 다음은 대웅제약, 있으세요?
네네. 네네. 이게 이제 반발은 사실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인증이나 허들이 생기는 거니까 그 반발에 맞춰서 조금 이제 그 요건을 완화해 준 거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증을 막 받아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그 인증을 좀 자유롭게 해줄, 어차피 그 직원의 의견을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신뢰도에 대해서 되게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고, 앞으로 어차피 나중에 사장 될 거 지금 1, 2년 고민하면 뭐 하냐라는 이런 고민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했던 게 아예 제도 규정에 이제 이걸 녹여버린 거죠.
이게 바꿀 수 없게끔 누가 어느 기관장이 오더라도 손댈 수 없게끔 그 당시 가능한 제도를 녹여버렸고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직원들이 아, 실효성이 지금 뭐 저희 3년 차긴 한데 1년, 2년 그대로 쌓이고 나오긴 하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다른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저 사람 특임교수 따서 그냥 자기만 좋고 말 줄 알았는데 컨텐츠 제작을 해주네. 그리고 어디 나가서 외부 활동을 하네. 이런 것들이 쌓이니까 조금씩은 이제 약간 좀 컨센서스가 형성되지 않는가라는 저희가 자찬을 좀 하고 있고요. 좀 더 말씀하신 대로 저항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 포함해서 느끼는 직원 한 30%인 것 같고 20% 정도는 생각이 없는 것 같고 50%는 뭐 약간 so so라고 생각해야 되나? 그냥 큰 영향이 없다라는 좀 같고요. 근데 그걸 좀 늘려가는 것도 좀 고민인 것 같습니다. 네. 0% 하기 좀 그렇고 <laughs> 한 10% 정도. <laughs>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